시인은 거듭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라 하였다. 어려운 공부 마친 학생이 예배 시간에 앞에 나와, 힘든 군 복무 마치고 돌아온 청년이 교우들 앞에 나와, 먼 길 가서 고생 마치고 돌아온 성도가 앞에 나와, 아픈 거 다 나았다고 앞에 나와, 결혼했다고 앞에 나와, 아기 낳았다고 앞에 나와, 은혜 받으니 좋다고 앞에 나와, 회개하니 기쁘다고 앞에 나와, 우리 찬송하자.